안녕하세요. 쪼꼬다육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봄날씨네요. 봄이 점점 오고 있죠. 오늘은 봄맞이 특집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모든 명품창 오늘은 30% 할인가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가격에서 30%를 할인해서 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아이가 10만원짜리 환엽 한강인데요. 이 아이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10만원에서 30% 할인된 가격 7만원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여러 가지로 소개를 드릴게요. 크기도 여러 가지고 품종도 여러 가지고 여러 가지 아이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천천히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봄맞이 행사입니다. 명품창 30% 할인가로 소개드립니다. 오늘은 특집으로 진행하는 거라서요. 그동안 명품창을 구매하고 싶으셨는데 못하셨던 분들 오늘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소개드렸던 아이들 중에서도 마음에 드시는 품종이 있으셨다면 그 아이들 저한테 문자로 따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가능한지 할인가로 판매가 가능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대품도 소개드릴 수 있고 작은 아이들도 소개드릴 수 있고요. 가격대도 여러 가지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쪼꼬다육은 명품창 전문 농장입니다. 저희가 재배했던 아이들, 저희만의 품종들, 흔치 않은 멋진 아이들 위주로 소개를 드려볼 테니까요. 나만 갖고 있는 특별한 아이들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요술봉입니다. 요술봉 대품이죠. 이런 아이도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대품창도 있고요. 중품 사이즈도 있고요. 사과 사이즈도 있고요. 여러 가지 사이즈로 가격대도 여러 가지로 소개를 드릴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은 저한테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무조건 모두 30% 할인가로 소개를 드립니다. 2025년 새봄맞이 명품창 할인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저희 밭에 있는 유리젤입니다. 말랑한 가시, 그리고 잎장 끝에 하얗게 금처럼 올라오는 독특한 아이죠. 저희 상표 등록이 되어 있는 유리젤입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옆에 보시면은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작은 수박 사이즈의 유리젤, 이 아이 5만원 드립니다. 밭에 이렇게 있어요. 큰 사이즈로 골라서 드리겠습니다. 5만원씩 드립니다. 30% 할인이 되면은 더 저렴하게 받아보실 수 있겠죠. 유리젤입니다. 이 아이가 까멜리아 묵은둥이 모습입니다. 색감이 약간 나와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봉황이 되는 아이죠. 까멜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큰 아이였고요. 이 아이는 사과 사이즈의 까멜리아입니다. 잎장 가장자리 검붉은색으로 진하게 라인이 생기고요. 멋지게 크는 품종입니다. 잎장이 환엽은 아니지만 환엽이 아니어도 예쁜 창들이 많죠. 그 중에 하나죠. 까멜리아입니다. 이 아이 5만원 드립니다. 저희 신상으로 얼마 전에 소개드렸던 아이입니다. 까멜리아 크고 나면은 이런 느낌이고요. 라인은 검붉은색으로 진하게 올라옵니다. 이 아이는 살짝 묵은둥이 모습을 잠깐 보여드린 거고요. 오늘 판매할 사이즈는 사과 사이즈의 까멜리아입니다. 이 아이 5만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레드클론입니다. 레드클론 모주가 여기 있어요. 전체적으로 붉은 자주색으로, 붉은 빛이 나는 자주색으로 물들고요. 라인 진하게 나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금기가 있는 아이죠. 이 아이의 자구입니다. 지금 사이즈는 메론 사이즈입니다. 층수도 높은 편입니다. 층수는 7층, 8층 이상 됩니다. 이 아이 20만원 드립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메론 사이즈의 레드 클론입니다. 이 아이가 요술봉 지금 사이즈는 배 사이즈거든요. 이 아이가 배 사이즈고요. 이 아이가 대품이에요. 대품이 되면은 이렇게 되고요. 색감도 오묘하게 엄청 화려하게 나오죠. 그리고 돌기도 나오고 금도 나오는 품종입니다. 시중에서 판매가 되는 오키드스타 아시죠? 그 아이하고 같은 품종입니다. 저희 쪼꼬다육에서만 요술봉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 대품하고 배 사이즈 이 아이하고 두 가지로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요술봉입니다. 색감은 5가지 색감이 1년 동안 변해가면서 색감 여러 가지로 화려하게 보여주는 그런 아이죠.
금이 나오기도 하고 돌기도 나오는 품종입니다. 요술봉입니다. 지금 현재는 밭에 있는 아이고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초록색인데요. 잎 가장자리 보시면 약간 보랏빛이 나오죠. 이 아이 색감은 보라색, 흰색, 하얀색, 그리고 파란색 뭐 그런 식으로 약간 시원한 듯한 그런 느낌의 색들이 여러 가지로 한꺼번에 발현이 됩니다. 엄청 화려하게 크는 품종이죠. 요술봉입니다. 이 아이는 배 사이즈고요. 10만원 드립니다. 10만원인데 30%를 할인하잖아요. 그러면은 7만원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요술봉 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는 10만원 드립니다. 그리고 바로 큰 사이즈로 넘어갈게요. 이 아이는 요술봉 지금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구가 지금 하나, 둘, 세 개 보이고 저 뒤쪽에도 자구 있을 겁니다. 자구 최소한 5개는 나오고 있습니다. 수박 사이즈입니다. 작은 수박 사이즈의 요술봉입니다. 층수는 높아요. 높은데 납작하게 생긴 안정적으로 예쁜 수형을 갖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술봉 대품입니다. 5가지 색감이 오묘하게 나오는 멋진 품종입니다. 이 아이는 50만원 드리겠습니다. 50만원에 30%면 얼마죠? 35만원인가요? 35만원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요술봉 대품입니다. 이 아이는 신세계입니다. 강렬한 카리스마를 갖고 있는 아이죠. 제가 머주 사진은 첨부해서 올리겠습니다. 사이즈는 큰 메론 사이즈입니다. 신세계 라인 진하게 나오고요. 잎장은 길면서도 엄청 크죠. 라인 진하게 나오는 멋진 카리스마 신세계입니다. 메론 사이즈입니다. 납작하게 생겼습니다. 층수가 높은 편입니다. 그래도 메론 사이즈의 신세계입니다. 이 아이 20만원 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아스트로입니다. 사이즈는 배보다 훨씬 더 커요. 배하고 메론의 중간 사이즈 됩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저희가 1년 전까지만 해도 30만원 정도 판매하던 아이거든요. 아스트로 이 아이 10만원 드리겠습니다. 배랑 메론의 중간 사이즈, 사이즈 엄청 좋은 아이고요. 봉황이 돼 있고요. 맑은 톤으로 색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스트로입니다. 이 아이 10만원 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이글 클로우입니다. 아직 색감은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요. 잎장 가장자리 보시면은 완전 진하게 검붉은색으로 색감이 나오고 있고요. 뾰족한 잎장, 강렬하게 생긴 이 잎장이 특징입니다. 하늘의 제왕 독수리 발톱을 닮았습니다. 이글 클로우입니다. 지금 요 아이가 지금 밭에서 성장을 하느라고 색감이 좀 안 나왔죠. 요 아이를 색감 내면은 괜히 이글 클로우가 아니죠. 이름하고 너무 잘 어울리게 멋지게 생긴 이글 클로우 요 아이 배 사이즈입니다. 배보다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아이도 10만원 드리겠습니다. 이글 클로우입니다. 이 아이가 크림슨 데저트 잎장에 피멍 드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피멍이 듭니다. 이 아이가 모주를 잠깐 보여드린 거고요. 이 아이는 수형이 워낙 못생겨서 지금 판매용으로는 안 되고 지금 이 아이 물드는 모습만 자꾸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아이가 크림슨 데저트입니다. 빨간 피멍이 멋지게 드는 아이입니다. 지금 판매할 사이즈는 이 사이즈예요. S 사이즈의 크림슨 데저트입니다. 이 아이도 살짝 피멍이 들고 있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봉황이 되면서 피멍이 멋지게 드는 품종입니다. 크림슨 데저트입니다. 이 아이 10만원 드립니다. 오늘은 저희가 10만원 정도에 판매하는 명품들 중품 사이즈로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아이들 모두 판매하시는 모든 분께 30% 할인가로 드립니다. 이 아이는 크림슨 데저트였습니다. 빨갛게 피멍이 멋지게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보니까 잎장에 금도 들어있어요. 크림슨 데저트입니다. 작은 배 사이즈로 10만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저희가 5년 이상 번식했던 아이죠. 소녀입니다. 완벽하게 봉황이 되는 품종입니다. 잎장 라인 진하게 검은색으로 나오고요. 지금 이 아이가 모주 얼굴을 커팅해서 그 윗 얼굴을 바닥에 심어 놓은 거고요. 이제 자구들이 나온 아이들이 여기 있어요. 이 아이들이 자구고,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 전에 나왔던 자구를 이제 커팅을 한 번 더 한 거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지금 커팅한 윗머리입니다. 이 아이가 원래 얼굴인데 커팅을 몇 번 하다 보니까 얼굴이 점점 작아졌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얼굴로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고, 이 아이들은 자구, 그리고 이 아이들은 두 번째 얼굴 커팅한 자구입니다. 환엽으로 멋지게 크고 있습니다.
소녀, 이 아이는 중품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 아이가 저희가 10만원 판매하는 사이즈고요. 두 배는 큽니다. 소녀입니다. 이 아이 20만원 드리겠습니다. 아직 자구들은 봉황이 되지 않고 있는 중이에요. 성장을 하면서 봉황이 되기 때문에 이 아이는 지금 봉황이 돼가고 있는 중입니다. 사이즈는 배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 소녀, 이 아이 20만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태평성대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표명이 드는 게 아니고 잎장 가장자리만 진하게 검붉은색으로 라인이 진하게 생깁니다. 잎장은 환엽이고요. 멋지게 봉황이 되는 아이입니다. 태평성대입니다. 사이즈는 사과 사이즈고요. 샘플 사진 제가 첨부해서 올리겠습니다. 태평성대입니다. 이 아이도 10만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더 글로리입니다. 저희 밭에 있는 모두 엄청 예쁘죠. 퍼플색으로 진하게, 아주 진하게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잎장 엄청 커지는 대형종입니다. 더 글로리입니다. 요거는 지금 꽃대일 것 같아요. 아직 자구가 나올 사이즈는 아닙니다. 이 아이 사이즈 사과 사이즈입니다. 더 글로리, 이 아이 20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만추입니다. 저녁노을, 진한 저녁 노을색으로 물드는 품종입니다. 색감 화려하죠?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화려한 색감을 내고 있어요. 만추, 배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20만원입니다. 오늘은 저희 명품 창들 30% 할인가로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봄 특집으로 진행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만추 배 사이즈로 20만원 소개드렸습니다. 이 아이는 퍼플 아이리스, 부드러운 색감의 퍼플색으로 크는 아이입니다. 잎장은 환엽이고요. 잎장 두께도 두껍습니다. 대형적으로 크는 멋진 아이죠. 퍼플 아이리스입니다. 지금 사이즈 사과 사이즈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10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큰 배 사이즈의 평강입니다. 젤리가 되고 봉황이 되는 멋진 아이. 지금은 봉황은 아직 안 되고 있고요. 색감이 약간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귤 사이즈로 3만원 판매 중이고요. 이 아이는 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 평강입니다. 이 아이 10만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저희 대품 빅토리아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사이즈는 얼굴 하나, 가운데 얼굴 하나가 작은 수박 사이즈고 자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왼쪽에는 큰 자구가 지금 사과 사이즈로 달려 있고요. 오른쪽에는 작은 자구들이 3개 붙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총 5두 군생입니다. 빅토리아 대품이에요. 이 아이 10만원입니다. 구매하시면 30% 할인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빅토리아 자연군생이었습니다. 이 아이도 빅토리아입니다. 옆에 있는 빅토리아 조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아이보다 사이즈가 훨씬 더 큽니다. 수형도 더 예쁘죠. 이 아이도 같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두 번째 빅토리아. 지금 자구들도 얼굴이 다 이렇게 커져 있고요. 수형도 예쁘게 생겼습니다. 층수도 높은 편이고요. 지금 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자구가 2개, 그리고 이 아이가 배 사이즈고요. 그리고 사과 사이즈 아이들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빅토리아 대품입니다. 이 아이는 15만원 드립니다. 이 멋진 아이도 한번 소개해 드려 볼까요? 이 아이는 철화인데요. 한쪽은 철화고요. 끝에 생얼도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생얼이 똑같은 크기로 일렬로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 아이는 간치입니다. 간치 철화입니다. 철화 군생이죠. 한쪽은 군생, 한쪽은 철화가 붙어 있습니다. 간치입니다. 맑은 간치입니다. 대품 사이즈고요. 지금 사이즈가 길게 재면은 50cm는 될 것 같습니다. 간치 철화 대품입니다. 이 아이 200만원 드립니다. 맑은 간치 철화입니다. 멋진 수형을 갖고 있습니다. 이 아이 200만원이지만 30% 할인이 되면은 훨씬 더 저렴하겠죠. 철화 좋아하시는 분들, 명품 철화를 찾으시는 분들 이 아이도 한번 봐주세요. 맑은 간츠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대품이죠. 수박 사이즈 얼굴에 자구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왼쪽에 두 개, 오른쪽에 하나 있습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아, 오른쪽도 두 개네요. 자구가 총 4개입니다. 이게 뒷모습이고요. 여기가 앞모습인데 앞뒤로 수형이 똑같아요. 똑같이 생겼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대품입니다. 이 아이 80,000원입니다. 진한 갈색으로 물이 드는 품종이죠. 완벽하게 생긴 아이죠. 색감도 완벽하고 모양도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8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가시연 대품입니다. 사이즈 엄청 좋고요. 자구만 해도 지금 5개, 6개, 7개 달려 있습니다. 여기 3개 보이시죠? 그리고 오른쪽에도 자구가 있고요. 뒤에도 있습니다. 자구만 7개 달려있는 가시연 대품입니다. 전체 사이즈 작은 수박 사이즈입니다. 지금 가운데 모조 얼굴 하나가 수박 사이즈인데 잎장 사이사이에 자구들이 있기 때문에 전체 사이즈도 수박 사이즈입니다. 가시연입니다. 이 아이 10만원 드립니다. 색감 너무 화려하죠? 가시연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터보입니다. 잎장 모양을 보시면은 강렬한 느낌이 있어요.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품종이고 라인 진하게 나옵니다. 잎장이 약간 긴 편이고 두께가 엄청 두껍습니다. 이 아이 묵은둥이입니다. 층수도 높은 편입니다. 묵은둥이라서 잎장이 약간 짧아져 있습니다. 터보 5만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1호 연등입니다. 1호 연등 대품을 잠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쁘게 잘 자리 잡고 있어요. 라인만 생기면 완벽해지겠죠. 이 아이는 잠깐 보여드린 대품이고요. 작은 사이즈 소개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큰 아이 1호 연등이고요. 이 밑에 작은 아이가 1호 연등 작은 사이즈, 사과 사이즈입니다. 라인은 약간 붉은색으로 나오고 있고요. 납작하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가 50만원 정도 판매가 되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10만원 드립니다. 1호 연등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부활입니다. 부활. 쪼꼬다육의 1호 실생이죠. 이 아이들이 6년생 되는 아이들입니다. 부활. 환엽으로 크는 품종이고요. 라인은 진하게 자주색으로 나옵니다. 대형종으로 크는 멋진 아이입니다. 부활 이 아이 3만원 드립니다. 이쪽에 다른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물이 든 아이도 있고 물이 아직 안 든 아이도 있습니다. 부활입니다. 3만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평강 대품입니다. 평강, 봉황이 되고 젤리가 되는 품종이죠. 독특한 아이입니다. 지금 이 아이는 군생이에요. 자구가 양쪽으로 나와 있는 군생 대품입니다. 저희가 배 사이즈로 10만원 판매 중이고요. 이 아이는 큰 메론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 큰 메론 사이즈 얼굴에 자구들이 이렇게 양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평강 대품입니다. 이 아이는 20만원 드리겠습니다. 젤리가 되고 봉황이 되는 멋진 아이입니다. 평강 대품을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명품창을 30% 할인해드리는 새봄맞이 특집으로 진행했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쪼꼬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